어, 팀장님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은 또 어떤 타입을 보여주실 건가요?
오늘 아까 뵙지 않았나요?
<laughs>
<laughs> 어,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오늘 참 하한 자랑을 할 건 아닌데 많이 왔네요.
팀장님 뭐, 팀장님 뭐 식물원이에요?
그래도 아, 그리고 지금 거의 식물원 수준 됐어. 너무 많이 왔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어, 아까 우리 분사를 먼저 하면서 삼 호를 봤는데 이번에는 제가 일 호를 보여드릴게요.
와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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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호요?
예, 평수가 여기 방 사이즈도 좋고 구조가 완전 틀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바닥에 세 세대가 있는 거네?
네.
일 호, 이 호, 삼 호 뭐 이런 식으로.
그쵸? 그렇습니다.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래서 여기 지금 현관 입구예요. 얘는 뭐 디피기는 한데 충분히 저희가 현관 전실에 조명으로도 충분히 예쁘게 지금 다 되어 있거든요.
네.
색깔은 저희가 약간 어 이거를 올리브이긴 한데 초록색에 가까운 <laughs> 색깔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
어, 예.
어, 난 되게 기, 개인적으로 좋아해 또.
네. 보통 이제 한 삼십오 평, 뭐 한 삼십팔 평형, 보통 전실 사이즈.
네.
그리고 이게 세 칸짜리 신발장.
네, 신발장은 솔직히 어, 신발장이 큰 게 좋다 그러면은 뭐 이 호, 삼 호 신발장 다 커요.
네. 음.
근데 여기는 방 사이즈랑 또 다른 게 또 좋은 점이 많아요.
근데 요 정도만 돼도 작은 편이 아니거든요.
음. 네, 제가 몇 번 지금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지금 과장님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네. 네, 네, 네. 이제 들어가 주시죠.
예, 예. 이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?
네.
네, 자.
어, 어, 이거 중문도 이쁘네.
음.
어, 아, 아, 촬영해야죠. 네.
<laughs> 중문은 정말 그냥 깔끔하게 들어갔고요.
네.
자, 이쪽에서 바로 작은 방으로, 여기는 진짜 쓰리베이로 그냥 쫙 뻗어, 뻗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
음, 그러면 작은 방부터 보여주실 건가요?
제가 네, 사이즈 보여요? 작은 방 사이즈?
어, 어, 이게 작은 방이에요?
아, 아, 작은 방 사이즈. 이게 부천에서 굉장히 큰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.
어, 어, 그렇죠.
어, 사이즈.
부천에서 되게 큰 편이죠.
그렇죠. 지금 여기가 투톤. 그러니까 야당이나 뭐 솔직히 파주 고양시하고는 여기 땅값 자체도 사실 틀리기 때문에 상업지예요.
네. 음.
부천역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.
아, 진짜 부천역 그냥 코앞이더라.
코앞이에요.
네.
그래서 뭐, 뭐 생활권이 다 되어 있으니까 초등학교도 가깝고 먹거리도 좋고 병원도 가깝고 버스도 좋고 이러다 보면 또 서울 <laughs> 노래가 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아, 진짜 아까 전에, 예, 아까 전에 먹었던 그 냉면집 맛있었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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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다음에 손님 오시면 거기 한번 가보세요. 손님이랑.
손, 손님 몇 명이 지금 오셨는데 다 지금 냉면 먹으러 가면 지금
계약서 쓰시고. <laughs> 아, 계약서 쓰신 분만 사드립니다.
아, 그럼 하루에 열 그릇 먹어야 되겠네.
<laughs> 네.
일단 작은 방 보셨고요. 왜 자꾸 나 놔두고 혼자 나가?
<laughs> 마음이 급해.
<laughs> 마음이 급해.
네.
자, 어, 저 메인 화장실인데 이거 또 과장님 한번 해주시죠.
옆엔 뭐야? 네. 어, 화장실은 전체 호수가 다 크게 크게 잘 나왔네. 그리고 타일도 되게 이쁜 거 썼고, 제가 되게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고, 그리고 뭐 해바라기 수전 잘 돼 있고, 인테리어 거울로 잘 돼 있고, 그리고 세면대도 잘 돼 있고요. 기본적으로 넓으면서 어 되게 어 이거 색깔 색깔 조합 보소? 뭐 이런 식으로 잘 해놨습니다.
지금 보여요? 뒤쪽으로 거실이 완전 다르죠?
아, 네, 엄청 밝네.
음, 여기 느낌이 지금 주방이 아까 우리 삼 호하고는 또 달라요.
어, 그러네.
어, 굉장히 지금 넓게 나오는 지금 상황이거든요.
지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 구조를 다시 한번 그 리마인드를 좀 해드리면, 아까 우리가 이제 저 전실로 들어왔잖아요.
음.
그리고 요쪽이 이제 작은 방이었고 여기가 화장실인데, 들어왔을 때 요런 식으로 주방이 또 되어 있고, 그리고 요쪽을 봤을 때 채광이 박살나는 거실이 있습니다.
맞아요. 네, 맞습니다. 시간도 너무 좋고 우리가
어, 거실은 여기가 더 넓은 것 같아요. 응, 응.
느낌이 어, 네, 맞아요.
더 밝, 밝아서 그러나?
사이즈는 음, 사이즈는 삼 호보다 사실 여기가 조금 더 커요. 근데 크게 차이는 없는데 영 점 오 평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 호, 일 호입니다.
아, 여기가 몇 호죠? 일 호 라인.
일 호.
아, 네.
빌머스의 일 호.
네.
근데 지금 보시면 어쨌든 막힘 없죠? 아니, 그 보여드릴 수, 이게 칠 층이에요. 없어요, 막힌 데는.
네.
막힌 데 없습니다.
네.
자, 박살이고요.
그리고 채광도 박살이고요. 네.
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이, 이쪽으로 좀 와보시면 지금 이쪽과 이쪽이 지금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두 개가 나오죠.
어, 그러네?
<laughs> 여기가 분리가 되어 있는 이유가 약간 구조상 여기를 주방을 좀 넓게 이렇게 길게 빼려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메인 이제 양문형 들어가면 되고, 김치냉장고 양문형 요즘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서 아일랜드까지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어. 네. 네네네. 네. 어, 만약에 집에 냉장고가 하나이신 분들도 꽤 있으니까 청소 용구를 넣는다거나 그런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데?
거실까지. 음. 그렇죠. 그럼요, 그럼요. 맞아요.
네.
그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, 여기는 방이 두 개가 남아 있어요.
네. 그렇죠. 지금 저 하나 보고 왔으니까.
어, 방 크기. 그렇죠. 방 크기 한번 보실게요.
팀장님이랑 방에 가기 전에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잘 달려 있습니다.
오시는 거죠? 네.
<laughs>
<laughs> 오시는 거죠?
네, 네.
<laughs> 네.
어, 여기가 무슨 방이에요?
여기가 이제 안방이거든요.
음.
안방인데 여기도 보이시죠? 전체적으로 지금 킹 사이즈에 어, 뭐 진짜 더블 두 개 들어가도 요즘에 뭐 아이가 어리거나 하면 크게 쓰기도 하니까.
네. 그렇죠. 애기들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다 싱글 하나를 더 붙여도 공간이 남는 거죠.
그렇지, 그렇지. 맞아요. 안방이 지금 사실은 다 커요.
네.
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도 다 크고.
네네.
어, 그래서 일 호가 장점이 다 크다는 거. 방도 크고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고.
네. 시스템 에어컨도 잘 달려있고.
네, 투톤도 다 들어갔고 에어컨도 안방에도 있고.
네. 음.
음.
안방 욕실이 있는데요. 안방 욕실은 사이즈가 막 그렇게 막 큰 편은 아니지만 부부가, 예, 부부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
아, 귀엽다. 네, 아까 삼 호보다는 사실은 조금 더 여유, 조금 조금 여유가 있어요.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크게 나오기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냥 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사실 화장실을 줄이고 그 방 공간을 키우는 게 훨씬 효과적이죠.
여기 이제 또 다, 어, 액자.
뭐, 뭐가 있어요? 팀장님이 그리신 거예요?
예?
<laughs>
음, 저한테 뭐라고요? 왜 그랬냐고요?
아, 팀장님, 아, 아, 팀장님, 그 옆에 방 리뷰 해주시면.
근데 이건 있어. 저건 제 사진이에요.
아, 저거는, 아, 네.
제, 예, 제 사진.
네, 네.
자, 자화상 그린 거라고.
네, 차, 아, 네. 네, 네, 네. 촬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
예? 왜요? 왜 인정을 안 하세요?
<laughs>
<laughs> 지금 보시면 여기 작은 방인데 사이즈 굉장히 크죠?
네. 네.
여기도 마찬가지로.
여기도 충분히 침대 두 개랑 책상 하나 정도 넣을 수 있는.
그렇습니다. 네, 투톤으로 하고 베란다.
음.
베란다는 뭐 기본 다 또 이렇게 있으니까.
네. 베란다에 보일러 있고 실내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고.
예. 근데 어우, 예.
네. 아, 팀장님, 그 앉으신 김에 뭐 설명 하나 해주시면, 여기 이 아일랜드 식탁도 무료 제공?
잠시만요. 네. 네. 그럼요.
여기 리얼 대리석.
리얼 대리석.
크으, 끝내준다. 사 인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고, 식탁등도 되게 고급스러운 게 들어갔어요.
네, 맞습니다.
라인 조명처럼. 팀장님, 어, 대출 물어보려고요.
나 왜 앉으라는 거야? 어, 아니, 그 서서 할게요. 나 계속 앉아 있었어요.
<laughs> 팀장님, 네, 대출은 어떻게 돼요?
<laughs> 대출? 똑같아요.
아, 그 실입주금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볼게요. 실입주금 얼마 필요해요?
아, 또 아까 했잖아. 똑같아. 그냥 성의만 이렇게 차비만 주고 와요, 그냥.
차비만, 차비하고 성의만, 난 이 집을 무조건 할 거라는 그 성의만, 의지, 네.
<laughs> 네. 그럼요. 의, 의지. <laughs> 그것만 있으면 지금 돈이 없으시다거나 진짜 집 사기도 뭐 힘들고 월세 가기도 힘들고 내가 전세 가기도 힘들다 라고 하시면 모이세요.
풀어주실 거예요?
네.
음, 네.
진짜입니다. <laughs>
그러면 오늘 촬영하시느라, 아, 고생 많으셨고요.
네. 네.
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 그럼 팀장님, 뭐 잊으신 거 없으십니까? <laughs> 아니,